안녕하세요. 영상편집 강좌를 진행하고 있는 A87 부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사실 제가 파이널컷이라고 하는 영상편집 프로그램을 다루면서 맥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컨텐츠를 만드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 맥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은 무엇이냐? 바로 맥의 그래픽카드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선 맥북을 구매하면은 기본적으로 두 개의 그래픽카드가 존재를 해요. 애플에서는 이걸 통합 그래픽 프로세서와 분리형 그래픽 프로세서 이렇게 두 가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두 가지가 차이가 뭐냐면은 데스크탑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통합 그래픽 프로세서는 메인보드에 달려있는 그냥 컴퓨터 돌리는데 딱 필요한 그 정도의 그래픽카드를 말하고요. 분리형 그래픽 프로세서는 게임 또는 영상 편집 등 사용자가 원하는 그래픽 작업을 원활하게 수용을 하기 위해서 돈 주고 별도로 구매하는 그래픽카드가 되는 셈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쨌거나 이렇게 영상 편집을 목적으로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맥북을 구매했다고 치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카페에서 영상 편집을 하려고 맥북을 딱 열었는데 렌더링이나 처리 속도가 급격히 느려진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제가 맥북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아이맥이라던가 맥프로, 맥북에어 이런 데도 외부형 그래픽 카드를 장착을 할 수가 있고, 다 지금 제가 앞으로 설명드릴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바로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맥북에는 에너지 절약 모드라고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 모드는 맥북에 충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활성화가 되는 모드로 화면의 밝기를 적당히 어둡게 한다거나 다른 방식을 통해서 맥북의 배터리 소모를 줄이고 조금 더 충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더 오래 맥북을 사용할 수 있도록 유지를 해주는 모드인데요. 그런데 이 에너지 절약 모드에 나의 맥북이 영상 편집을 할 때 느려지는 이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 에너지 절약 모드를 이렇게 들어가 보시게 되면요. 이 상단에 자동 그래픽 전환이라고 하는 항목이 보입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자동 전환을 비활성화하면 사용자의 컴퓨터가 항상 고성능 그래픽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배터리 사용 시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애플의 두 가지 그래픽 프로세서 중 느려터진 통합 그래픽 프로세서만 체크를 하게 되면은 사용을 하게 된다는 건데요. 강제적으로 시스템에서 분리형 그래픽 프로세서를 사용을 했을 때 발생하는 배터리 에너지 소모를 막아버리는 건데요. 참고로 최초로 맥북을 구매를 하면은 이 설정이 켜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연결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느려터진 통합 그래픽 프로세서로 제대로 된 맥북을 활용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영상 편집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체크박스를 풀어주고 영상 편집을 하셔야 분리형 그래픽 프로세서, 즉 나의 맥북 성능을 100% 활용할 수 있는 편집이 가능해집니다.
처음에 맥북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느리다고 라고 느끼신다면 보통은 이 옵션을 선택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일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을 꺼주시는 게 적어도 전원 연결 없이 영상 편집을 할 때 조금 더 빠르게 영상 편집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 편집 꿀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